아, 여성분께서 감동을 하셨네요. 지금 눈물 흘리시는 것 같은데. 예, 앞으로 나와주세요. 예, 아우. 와, 키가 굉장히 크세요. 예, 제 키가 183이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앤트맨은 아니에요. <laughs> 예, 이 남성분께서 이 여성분을 위해서, 미주씨, 맞죠? 예, 미주씨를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혹시 사귄 지 몇 년 되셨어요?
몇 년 안 될 거야. 6개월.
와, 6개월. 6개월 이렇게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혹시 준비한 편지 같은 거 있으세요? 아, 또 이렇게 편지를 준비했어요. 네, 우리 남성분께서 여성분에게 편지를 준비하셨는데, 여러분들 박수와 함께 남성분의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티오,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미주에게. 미주야 안녕. 깜짝 놀랐지. 나에게도 이런 순간이 오는구나. 평생 사랑할 사람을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고백하는 날 말이야. 늘 영화나 드라마 같은 데서만 보았는데 이런 순간이 실제로 다가온다고 생각하니 지금 편지 쓰는 이 순간에도 너무 떨린다. 우리가 함께한 지 6개월이 흘렀네. 6개월 동안 거의 하루도 빠짐없이 함께 있으면서 정말 행복했던 순간들이 참 많았던 것 같아. 그리고 하루하루 소중하지 않았던 날들이 없었기에 늘 자기와 결혼해서 평생 함께하고 싶다는 생각이 늘 나의 마음 한켠에 자리 잡고 있었어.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자기에게 사랑을 가득 채워주기엔 많이 모자라지만 늘 자기가 항상 행복해하도록 평생 최선을 다할게. 다투는 날에도 서로 서운한 날에도 다시 먼저 손잡고 따뜻하게 안아줄 수 있는 그런 멋진 남자가 되도록 노력할게. 요즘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많이 힘들 텐데도 힘든 내색 않고 늘 열심히 긍정적으로 해내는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감사함을 느껴. 항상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맙고 감사해. 자기가 늘 행복하도록 자기의 행복을 위해 살아가는 내가 되도록 살게. 자기를 만남에 늘 감사하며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할게. 자기가 있기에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자기가 있기에 내가 살아갈 수 있어. 앞으로 남은 평생을 자기와 함께 하고 싶어. 나랑 결혼해 줄래?
예, 박수 한번 주세요. 혹시 또 특별히 또 준비하신 거 있으세요? 예, 이럴 줄 알고 저희가 또 꽃다발을 준비했습니다. 예.
자, 꽃다발을 그냥 주면 안 되죠. 예, 남성분께서 무릎을 꿇고 여성분에게 꽃다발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이렇게 무릎 꿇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이렇게. 예, 절대 반성문 같은 거나 벌 받는 거 아니니까 한쪽 무릎을 예쁘게 꿇어주시고 꽃다발을 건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성분, 이 프로포즈를 허락한다! 그러면 꽃다발을 받아주시고요. 아니다! 그렇게, 아니다 싶으면 이 남성분에게 니킥을 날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남성분 무릎을 꿇어주시고요. 자, 내 프로포즈를 받아줘. 미주야 사랑해. 큰 소리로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 프로포즈를 봐줘도 미주야 사랑해.
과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와, 정말 예쁜 커플이죠? 자, 일단은 우리 커플들이 관객들에게 이 자리를 아직까지 계셔주신 관객분들에게 감사드리는 말씀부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앞에 감사합니다라고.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로 아마 이 두 분의 사랑이 영원하길 <laughs> 바라겠습니다. 자, 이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관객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이 커플들 위해서 한 번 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바쁘신 분들 가시죠.